안녕하세요, 도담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마술을 해볼까 해요. 자, 마술이 무슨 마술이냐면 동전 저승길 마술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유리병이랑 동전, 그 다음 호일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동전 안에, 아니 유리병 안에 동전을 넣습니다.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동전이 이 저승길 가는 길이 너무 무섭고 괴롭고 하여튼 슬퍼서 제가 호일로 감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호일로 감아주고, 어머야, 이걸 다 펴서 호일로 감싸주고요. 짜자잔, 호일로 이렇게 딱 감싸줍니다. 자, 이제 호일로 됐어요. 이렇게 딱 호일로 감싸줬습니다. 자, 여기서 마법의 주문이 필요해요. 자, 그럼 마법의 주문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히요 예요.
자, 됐습니다. 여기서 과연 동전이 있을지. 자, 만약에 동전이 진짜로 없어졌다면 저는 프로 마술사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동전이
오, 없다. 난 당연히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다시 해서 딱 해서 한 번 더 마법의 주문을 걸어주세요.
요히요야.
네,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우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그 동전은요?
축하합니다.
동전은 있을까요?
몰라요.
몰라요.
없을까요? 하나, 둘, 셋, 짠!
오!
동전은 아직 있습니다. 자, 오늘 마술은 제가 처음 해본 거라서 좀 어색했지만 그래도 재밌었죠?
네!
네, 그러면 다음에도 더 재밌는 스토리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안녕! 좋아요, 꾹꾹! 구독은 필수입니다. 안녕!